안녕하세요. 오늘은 코인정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영상 하단 보시면 코인메이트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있어요. 코인 투자자들끼리 소통하고 무료 시황과 코인 공시정보 등 무료로 제공하는 소통방이니까 나홀로 투자하시기보단 여러 관점 공유와 최신 소식들 공유하며 함께 소통하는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더리움 머지가 성공적으로 완료되면서 이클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시장 상황이 맞물려 머지 성공 후 약간의 상승 뒤에 전날의 상승분까지 모두 반납하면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죠. 오늘은 이클의 최근 소식과 코인 시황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고요. 이클 홀더분들이나 매수 준비 중이신 분들은 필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이클의 해시 레이트 상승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더리움이 머지에 성공하면서 지분 증명으로 전환한 직후에 이클의 해시 레이트는 크게 증가하기 시작했고, 오늘 새벽 최고치인 삼백칠 테라해시를 찍고 현재는 이백삼십사 테라해시 근처에 머물고 있어요. 머지를 앞둔 몇 주 동안 서서히 증가하던 이클 해시는 머지 업그레이드 이후 채굴자들이 몰리면서 세 배 가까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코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해시 레이트에 대해 간단한 설명을 드리자면, 해시 레이트는 가상화폐 네트워크에서 채굴 작업이 이루어지는 속도를 의미해요. 속도 등 채굴 능력을 뜻하는 해시 레이트가 올라가면 일반적으로 채굴 난이도도 상승하게 되고요. 채굴 난이도 상승은 토큰의 한정된 발행량과 연관이 있죠. 채굴할 수 있는 토큰은 한정적인데 채굴 능력이 상승할 경우에 블록체인 네트워크는 토큰 생성 주기를 조절하기 때문인데요. 토큰 생성 주기 조절 과정 속 채굴 난이도는 심화되고, 채굴 난이도 심화는 생산 가격의 오름과도 연결된다는 점에서 토큰 시세 상승 동력으로 작용하기도 하죠. 벤가뇽 비트팜 채굴 책임자에 따르면 이클의 일일 수익성은 마이너스 이하로 떨어진 상태라고 하는데요. 에단베라 룩소르 최고 운영 책임자는 너무 많은 이더 채굴자가 이클로 옮겨갔다면서 이클에서 삼 센트 미만 전기료로 최신 채굴기를 가동해도 수익성이 없다고 전했고요. 또한 수익성이 낮아지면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량의 채굴자가 운영을 중단한 상태라고도 했고, 이클 채굴자들은 최적의 요건에서도 마이너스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손해를 보고 운영하고 있다고 지적하기도 했죠. 한편 해시 레이트의 증가는 네트워크 안전성에도 영향을 주는데요. 해시 레이트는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transaction을 마이닝하고 처리하는 데 사용되는 총 계산 능력을 측정하기 때문에 해시 속도가 높을수록 높은 수준의 보안으로 네트워크가 더 분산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이천이십 년 팔월에는 이 점 구 테라해시의 매우 낮은 해시 레이트로 인해 이클에 대한 오십일 퍼센트의 공격이 발생했어요. 그 이후로 해시 레이트는 무려 구천오십이 퍼센트 증가하여 네트워크가 그 어느 때보다 안전해진 것이고요.
채굴 방식 이외에 이더와 이클이 지닌 차이점으로는 발행량 정책이 있는데요. 이더는 무한정 발행 후 네트워크 사용 수수료를 소각하는 방법을 통해 유통량을 조절했는데, 반면 이클은 이억 천만 개의 총 발행량을 갖고 있고요. 구월 십육일 현재까지 시장에 유통된 이클은 약 일억 삼천칠백만 개라고 해요. 기존 이더 채굴자들 중 일부가 이클로 옮겨갈 조짐은 이달 초부터 감지됐는데, 이더 네트워크와 관련해 작업증명 진영이 새로운 대안으로 이클을 조명함에 따라 이클의 시세는 지난 구월 육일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르기도 했죠. 하지만 오만 오천 원 선을 넘을까 예상되었던 이클이 이더 급락의 영향을 받으면서 동반 하락했고, 이전까지 이클이 보여줬던 시장의 조정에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던 것과 비교하면 움직임의 양상이 꽤나 바뀐 것을 알 수 있죠. 국내 가상화폐 거래소 업비트와 빗썸에서는 한때 이클이 비트와 이더를 제치고 최근 거래량 일 위에 계속 머무르면서 독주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일각에서는 이클의 확장성을 가지고 네트워크와 생태계를 넓혀갈 것인지에 대해서는 의문을 제기하는 분석가들도 나오고 있어요. 일단 이더 머지 업그레이드 기대감이 이젠 해소됐기 때문에 당장 상승 재료가 없고, 비트코인도 약세이다 보니 추가 상승보단 조정을 예상하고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후 이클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나 상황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체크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보시면 코인메이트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있어요. 코인 투자자들끼리 소통하고 무료 시황과 코인 공시정보 등 무료로 제공하는 소통방이니까 나홀로 투자하시기보단 여러 관점 공유와 최신 소식들 공유하며 함께 소통하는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메이트였습니다.